우리는 하나의 시장에서 경쟁합니다. 하지만 이 경쟁이라는 것 때문에 서로 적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다른 작가의 실패를 조롱하고 비아냥거리고 자신이 성공하면 자랑하기 바쁜 행태를 보이는 것은 이런 짧은 생각 때문입니다. 그러지 마세요. 우리는 동료입니다. 안녕하세요. 진문입니다. 오늘 주제는 웹소설 작가 모두는 동료라는 것입니다. 많이들 오해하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 서로 경쟁이 치열해지다 보면 자신의 작품 위에 있는 작가가 마치 경쟁자 같고 가끔은 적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일들이 벌어져요. 차마 읽을 수도 없을 만큼의 저속한 욕설을 그 작가의 작품 댓글에 쓰기도 하고 익명의 커뮤니티 사이트나 트위터 같은 SNS에서 저격을 하기도 합니다. 또 같이 속해 있는 단톡방에서 뒷담화를 하기도 합니다. 어떨 때는 작은 꼬투리를 잡아 단체로 공격하기도 합니다. 이런 일들은 왜 일어난 걸까요? 근본적인 인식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우리가 서로 경쟁 관계고 상대방을 눌러야 자신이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그건 착각입니다. 우리가 이 시장에서 성장하기 위해서는 함께 경쟁하고 있는 글들을 봐야 돼요. 그 작가의 시도가 독자들에게 어떻게 어필하고 있는지, 어떤 점이 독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는지, 나는 이 작품에서 어떤 점들을 배울 수 있는지, 또 유독 잘된 작품에서만 배울 점이 있는 게 아니에요. 잘 안 된 작품들, 처음에는 기세 좋게 베스트를 유지해 가다가 갑자기 떨어지는 작품들, 이런 작품들을 통해서도 배울 점이 많습니다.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독자들이 싫어하는 부분들을 짚어낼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우리는 서로의 작품들을 읽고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성장해 나갑니다. 자신보다 잘 쓰는 작가가 없으면 자신이 그 위로 올라갈 것 같으신가요? 아니에요. 잠시 잠깐 순위가 올라가도요, 다시 내려옵니다. 수준이 되는 작품이 그 자리를 채우니까요. 또 순위에 올라간다고 해도요, 수준이 이르지 못하면 매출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처럼 이 시장에선 실력이 받쳐주지 않으면 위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물론 운의 영향도 있겠지만 운은 어쩌다 한번 얻는 것이지 앞으로 우리가 쓸 수많은 작품에서 전부 기대할 수는 없는 요소입니다.
결국 우리가 실력을 쌓기 위해서는 다른 작가들의 글을 계속해서 읽어야 나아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작가는 다른 작가가 욕하거나 헐뜯거나 저격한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작가가 사라질 때는 독자들에게 외면받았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아껴주세요. 우리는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적이 아니라 동료예요. 그러니까 실패한 작가들은 격려해 주시고 다시 나아갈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